와, 잘하고 있어, 얘들아.
고마워요. 응? 아빠!
왜?
왜요? 어? 아빠.
왜 모두 내 이름을 부를 때 내가 뭔가 괴롭히고 있다는 것 같은 말투로 말하는 거지?
원하는 게 뭐야?
뭐? 없어.
방금 내 어깨를 건드렸잖아.
안 했는데?
하셨잖아요.
근데 지금 난 여기에 서 있잖아. 어느 어깨를 건드렸다는 거야?
여보.
또 그런 말투로 말하네.
우리들 중에 수상한 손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이 문제를 해결해줄 탐정을 알고 있어. 화요일에 어떤 여인이 날 찾아왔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브라우니 곰 탐정님. 해결할 사건이 하나 있어요.
무엇이든 말하세요. 여인이 말하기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딴짓을 했어요. 가끔은 레드 제플린 가수의 드러머처럼 보이고 싶거든요. 뿌뿌시 뿌뿌시 뿌뿌시.
해결하실 수 있어요?
죄송해요. 뭐라고 하셨죠?
아,
여인은 다시 설명했어요.
누군가가 어깨를 건드리는 것 같은데 고개를 돌려보면 그 자리에는 아무도 없어요. 누구 짓인지 꼭 찾아봐 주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난 또 딴짓을 했어요. 뿌뿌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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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뿌시.
아, 됐어요.
기분이 나빠 보였는데 왜 그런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저한테도 그런 일이 생겼죠. 그래서 사건을 맡았어요. 질문 몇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드러머를 구하고 있는 밴드를 아시나요?
네?
조사 속도가 느렸어요. 사건은 해결될 것 같지가 않았어요. 하지만 해결될 것 같지 않았던 게 해결되기 시작했죠. 파란색 덩치 큰 남자라는 분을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무슨 말을 하는지 알 수가 없네요. 제가 어깨를 건드리려고 한다면 가까운 쪽 어깨를 건들겠죠. 그들이 고개를 돌리면 제가 보이니까 같이 이야기를 하겠죠. 이해되셨어요? 별로 도움이 안 됐죠. 물론 그는 매우 잘생겼지만 말이 너무 많은 것 같았습니다. 전 계획이 있었어요. 먼저 함정을 파기로 했죠. 그러는 동안 일이 커지고 있었습니다. 안 돼! 난 지금 말할 수가 없어. 해야 하는 일이 있거든. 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방 안에 범인이 있다는 겁니다. 에?
그걸 어떻게 알죠, 탐정님?
여러분들이 눈치채지 못하게 모두의 어깨에 반짝이 가루를 뿌려두었습니다.
왜요?
어깨를 건드리는 사람의 손가락에 반짝이 가루가 묻어있을 테니까요.
오, 좋은 생각이에요.
그렇다면 손가락을 확인해보면 되겠네. 범인 손가락에 반짝이 가루가 묻어있을 테니까. <clears throat> 아빠.
<clears throat> 나 지금 회계사한테 전화해야 되는데.
잡아! 아하! 잡았다! 만세!
사건이 해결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잘하는 걸 다시 했죠.